평가지표 36. 배설관리. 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배설관리가 필요한 수급자를 파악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집중 배설 관찰 메뉴를 등록하세요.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배설 관리가 필요한 수급자에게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배설관리 메뉴를 등록하세요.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침실당 1개 이상의 이동형 좌변기나 휴대용 배변기를 구비하며 청결하게 관리하세요. 세 번째 평가 기준으로 의사 처방에 따라 유치 도뇨관을 관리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유치 도뇨관 관리 메뉴를 매일 등록하세요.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소변 주머니 비우기 등 유치도뇨관을 청결하게 하며 소변 주머니의 위치가 적정하도록 관리하세요. 처방전, 진단서, 소견서, 진료기록부 등 유치 도뇨관 관리 관련 의사 처방 서류를 보관하세요. 이상으로 평가지표 36 배설관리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